여러분, 혹시 우리 중에 직통계시 받으시는 분 있어요? 제가 어젯밤에 산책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찬미야. 뭐 이렇게 <laughs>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시죠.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우리는요, 다 못 알아들어요. 왜? 통로가 그렇게 깨끗하지 않아요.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데요, 우리 안에 썩은 부산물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것을 말씀으로 공동체 안에서 서로 함께 기도함으로 분별해 나가지만 그 분별했다고 그것이 완전히 하나님의 뜻인가? 그걸 확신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제대로 들을 수 있는 능력이 인간에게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셨다. 자기 생각일 확률이 높아요. 하나님이 너랑 사귀래. 개소리고요. 하나님이 너랑 헤어지래. 쓰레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돼요. 근데 분별할 수 없어요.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에요. 근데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싶으시죠? 근데 하나님의 뜻이 무언지 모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더욱 의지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순종하겠다는 태도를 가지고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계속해서 개혁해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타락하는 모임이 교회이기 때문이에요.